어두운 창고 안 빗소리가 천장 위로 쏟아지고 있었다. 쇠사슬에 묶인 민두식의 눈이 번쩍 뜨였다. 문틈으로 스며드는 불빛, 그리고 낯익은 구두 소리. 누구야? 그의 쉰 목소리가 울렸다. 그때 문이 열리고 검은 코트를 입은 김선재가 들어왔다. 회장님, 오랜만입니다. 두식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이 자식 내가 감히. 감히라니요. 이제 전 당신 딸의 약혼자입니다. 뭐라고? 민경채 사장님이 저를 택했어요. 그리고 이제 곧 민강유통의 주인이 될 겁니다. 그 여자는 널 믿는 게 아니야. 그 여자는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 너를 이용하는 거야. 이용이요? 그럼 뭐 어때요? 저도 그 여자를 이용할 테니까. 두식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졌다. 내가 설희를 건드렸지. 그 여자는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이야. 그 여자는요? 선재의 입꼬리가 비틀렸다. 이미 스스로 무덤에 들어갔어요. 이제 세상은 그 여자를 불륜녀로 기억하겠죠. 이 악마 같은 놈. 두식이 쇠사슬을 끊으려 버둥댔다. 그러자 선재가 다가와 그의 귀에 속삭였다. 그 여자는 여기 못 옵니다. 이제 아시겠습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 딸의 손으로 그 여자를 세상에서 지우는 중이에요. 같은 시각. 서울 외곽의 낡은 모텔 앞. 비가 굵게 내리고 있었다. 문태경이 차에서 내려 주변을 살폈다. 아무래도 함정 같아요. 그래도 가야 해요. 백설이가 손전등을 들며 말했다. 민두식 회장이 여기에 있다는 정보 놓칠 수 없어요. 태경이 숨을 고르며 말했다. 만약 무슨 일 생기면 내가 시간을 끄는 동안 경찰에 신고하세요. 태경 씨. 그녀가 조용히 그를 바라봤다. 나 이번엔 무서워요. 괜찮아요. 우린 이미 지옥도 갔다 왔잖아요. 둘은 천천히 문을 열고 들어갔다. 낡은 복도 형광등이 깜빡이며 켜졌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바닥이 끈적거리고 공기가 눅눅했다. 누가 있어요? 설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대답은 없었다. 그 순간 플래시가 터졌다. 찍었어. 찍었어. 복도 끝에서 카메라 셔터가 연달아 터지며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백설애 씨, 문태경 본부장님. 두 분이 여기서 뭘 하시는 겁니까? 모텔에서 단둘이라니 이거 불륜 아닙니까? 뭐라고요? 설희가 눈을 크게 떴다. 우린 그런 게 아니에요. 사진 다 찍었습니다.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플래시 불빛이 두 사람을 덮쳤다. 태경이 설희를 감싸 안으며 소리쳤다. 그만 찍어. 나가. 하지만 이미 늦었다. 사진은 실시간으로 기사화됐다. 민강유통 법무팀장 문태경, 루시아와의 부적절한 관계 의혹. 다음 날 아침. 뉴스 속엔 온통 그들의 사진이 가득했다. 경채가 신문을 던졌다. 이게 뭐야? 루시아가 문태경이랑.
공 실장이 당황스레 말했다. 사장님, 저도 방금 봤습니다. 찾아. 누가 흘린 건지 지금 당장 알아봐. 혹시 선재 씨가? 아니야. 경채가 이를 악물었다. 그건 내가 시킨 게 아니야. 그럼 누가? 그녀의 머릿속을 스쳐갔다. 설희가 살아있어? 그 시각 선재의 사무실. 그는 와인을 따르며 미소를 지었다. 완벽해. 그들은 스캔들로 끝장났어. 책상 위엔 기자들과의 통화 녹취록이 놓여 있었다. 단독 제보 루시아와 문태경의 은밀한 만남. 이제 경채만 남았군. 그는 중얼거리며 창밖의 비를 바라봤다. 곧 당신 차례야, 민경채. 한편 민강유통 구 층. 경채의 방에서 공 실장이 서류를 내밀었다. 사장님, 이걸 보셔야 합니다. 뭐야 이게? 루시아 씨 서류입니다. 이력, 학력, 출입국 기록. 다 조작이에요. 맞죠? 루시아는 가짜죠? 경채는 서류를 바라보다 조용히 숨을 내쉬었다. 그 여자가 누구인지 이제 알겠네요. 누구죠? 백설희. 그 여자가 루시아야. 공 실장이 놀랐다. 그럼 그동안. 그래요. 내 아버지 곁에 있던 그 여자가 바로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사람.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중얼거렸다. 하지만 너무 늦었어. 이제 세상은 그 여자를 불륜녀로 기억할 테니까. 같은 시각 태경의 집 거실. 티비에선 그들의 스캔들이 실시간으로 방송되고 있었다. 모텔에서 단둘이 목격된 루시아와 문태경 본부장. 그만 꺼요. 설희가 리모컨을 던지며 말했다. 이건 선재의 함정이에요. 태경은 주먹을 쥐었다. 그 자식 내가 직접 찾아가겠어요. 태경씨, 이건 끝까지 가야 해요. 우리 인생을 망친 놈이에요. 그의 눈빛이 불타올랐다. 이제 내가 그를 법으로가 아니라 진실로 심판하겠어요. 밤 선재의 사무실. 문이 거칠게 열리며 태경이 들어왔다. 김선재. 오, 놀랍네요. 이 와중에도 이렇게 용감하게 찾아올 줄은. 당신이 함정 판 거죠. 함정이라니 무슨 말씀을. 두식 회장을 납치 감금한 것도 당신이잖아요. 선재의 미소가 사라졌다. 그건 누가 그러던가요? 내가 직접 확인했어요. 당신이 내 친구를, 내 회사를, 그리고 설혜 씨 인생을 망쳤어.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태경이 소리쳤다. 사람이 해서는 안 될 짓을 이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하는 사람이 누군데? 선재가 느릿하게 다가왔다. 난 당신 같은 이상주의자들이 제일 싫어요. 세상은 정의로 돌아가지 않아요. 돈과 권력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당신은 그걸로 사람을 죽였나요? 죽였다니요. 그들은 이미 죽을 운명이었어요.
루시아도 민두식도 당신도. 태경의 눈빛이 서늘하게 얼어붙었다. 그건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 안 될 겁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맞붙었다. 그리고 순간 태경이 주먹을 날렸다. 탁! 선재의 입가에서 피가 튀었다. 하! 그가 웃었다. 좋아요. 그럼 한번 끝까지 가보죠. 새벽. 설희가 통화를 마친 뒤 고개를 들었다. 전화기 너머에서 주연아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언니, 실장님이 전단지 들고 회사로 가버렸어. 뭐라고? 그 실종 전단지요. 백설희를 찾습니다, 그거. 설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 전단지를 경채가 보면 끝이에요. 그녀는 황급히 태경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책상 위에서 진동만 울렸다. 그 자리에 있던 건 지섭이었다. 여보세요? 문태경 본부장님 휴대폰 아닌가요? 네, 그런데 누구시죠? 아, 죄송합니다. 뚝. 지섭은 전화기를 내려놓았다. 그 화면에 뜬 이름. 미소 엄마. 그의 눈이 커졌다. 미소 엄마? 설마. 그의 머릿속에 스쳤다. 그 목소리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이어서 선재의 사무실 문이 열렸다. 설희가 들어왔다. 그의 책상 위엔 그녀의 얼굴이 담긴 전단지가 놓여 있었다. 넌 이제 끝났어, 백설희. 선재가 소리쳤다. 그녀는 조용히 웃었다. 그래요? 그럼 민세리도 우리 미소처럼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뭐? 세리를 인질 삼겠다 이거지. 아니요. 그 아이는 이미 내 편이에요. 허튼 소리 하지 마. 김선재, 당신이 만든 거짓은 결국 당신을 삼킬 거예요. 그녀가 전단지를 찢으며 말했다. 이 전단지, 당신이 내 존재를 세상에 알리려 했지만 이젠 이걸로 당신이 가짜가 된 거예요. 그녀는 조용히 돌아섰다. 다음엔 내가 당신 얼굴을 전단지에 걸 거예요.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다. 한강 다리 위, 선재는 고개를 들어 어둠을 바라봤다. 백설희, 너 정말 끝을 보자는 거지. 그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민경채. 그는 미소를 지으며 전화를 받았다. 이제 시작이에요, 사장님. 무슨 뜻이죠? 당신이 만든 불길, 이제 세상이 타버릴 차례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 뉴스 속 속보 자막이 깜빡였다. 민강유통 내부 비자금 의혹 루시아 연루설까지. 태경은 티비를 바라보며 말했다. 시작됐어요. 설희가 조용히 대답했다. 그래요. 이젠 우리가 끝을 낼 차례예요. 거짓이 세상을 덮을 순 있어도 진실은 언젠가 불길이 된다. 그리고 그 불길은 모든 어둠을 삼킨다.